차해인이 무기 바꾸고 올리자마자 이거 몬스터가 타, 타, <laughs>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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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긴장을 늦춰선 안 돼요.
<laughs> 야, 끊긴다, 끊겨, 소바람들아. 노란색 번쩍, 야, 씨발, 건 나야! 바로 서 잡아갑니다. 내 알면 누가 보여주노? <laughs> 자, 오늘 이제 열두 시 약 십사 분 남았죠. 어, 전세계 일 등 웹툰 나혼자만레벨업, 요게 이제 게임으로 이제 출시를 합니다. 어, 게임으로 출시를 하고, 우리가 또 게임 들어가기 전에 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수집형, 수집형 알피지다 보니까 액션이나 이런 걸 좀 화려하게 살렸고, 그 다음에 이 리세마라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어, 리세마라를 무조건 해야 되는데, 리세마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게스트 로그인은 폰만 되고 있기 때문에 휴대폰도 다운을 받아 두시면 되고요. 피씨 전용 런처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스타트 할 때 필수로 있어야 되는 게 서지수, 아, 서지우 캐릭터. 그 다음에 차해인 같은 경우에는 나와서 성능을 좀 봐야 되고요. 공용 쿠폰은 요렇게 있습니다. 공용 쿠폰이 있고 크리에이터즈 전용 쿠폰이 또 있습니다. 어, 그 전용 쿠폰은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따로 이제 보내드리면 될 것 같고, 요렇게 해서 우리가 기존의 필드에서 사냥하고 이런 엠엠오알피지가 아닌 개인의 만족, 개인의 만족으로 뭐 보스 try하고 이제 타임 어택 같은 거 하고, 그 다음에 캐릭터를 키우고 속성 맞추고 요런 재미의 게임입니다. 그래서 사실 과금이나 이런 부담이 없고요. 액션 쪽을 많이 살려놨기 때문에 또 인게임 들어가면 제가 많은 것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스페이스바.
좋았어.
자, 피해야 돼 이거. 일로 와봐라.
요구 시간까지 생존?
피하기, 피하기. 다 피하죠?
이놈들의 공격을 피하라고?
한 대도 안 맞죠?
젠장, 언제까지 달려야 하는데?
피하기.
그보다 여기서 살아나갈 수는 있는 거야?
일로 와. 피하기. 어, 어, 씨. 어, 잠깐만, 이게 난이도가. 어, 어. <laughs> 자, 스킬. 스킬. 어, 씨. 어.
포기하지 마!
야, 어떻게 피하노, 이거. <laughs> 야, 나 손 떨린다. 오, 숨어봐.
할 수 있어. 아! 페널티 필수라고?
아, 이거 못 피하겠는데요. 어, 이거 늙었는가, 이제? 아, 그냥 피하기만 하면 돼요. 어, 이거 어렵노. 오, 장판 빠르대. 자, 치킨 이벤트는 조금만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갑시다. 총 백육십일 장이 있고요. 가볼게요. 가자. 에러가 나야 됩니다. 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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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ous. 삐삐삐 해야 되는데. 안 돼? 자, 첫 번째 꽝.
인간이나 마수나 하는 다를 게 없지.
어? 보라색인, 아, 보라색이죠? 강태식이. 강태식이. 그지? 그 품목 안에서 선택할 때는 비용이 들어가. 자, 다시 십 회. 업적도 깨지고. 아, 근데 이거 에러가 기분이 참 좋던데. 그거는 달러 말고 그냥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게 시작 연출 들어갈 때부터 다르더라고요. 빨간색이 뜨면 연출이 달라. 자, 보라색은 스킵하겠습니다. 자, 보라색은 스킵하고 에스알이니까 이거 에러 뜨면 여러분 기분 겁나 좋대. 갑자기 삐삐삐삐삐 소리 나거든요.
어, 떴다 떴다. 이거야. 에러 떴거든요. 이러면은 빨간색입니다. 여기서 잘 나와줘야 돼. 아, 한 개. 한 개고 보라색이 두 개. 이게 빨간색 세 개 나온 사람도 있대. 자, 여기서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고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꼬리 자르기? 내 전문이지.
헌터 에스알 조규환.
인간이나 마수나 하는 다를 게 없지.
이 또 태식이 아이가 태식이. 강태식이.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제발. 너가 중요하다. 너가 중요하다. 제발. 뭐야? 이거거든.
어디 사고 좀 치러 가볼까?
사고 좀 치러 가볼까? 뭐야?
난 늘 목이 마르지.
어? 이, 이 누구였더라? 아. 황동수입니다. 파이터 황동수. 일단은 리스트에 막 그렇게 여러분들이 말하는 메인 애들은 안 나왔네요, 아직. 자, 다시 뭐지? 아직 모릅니다. 헌터들 획득할 때마다 업적들이 달성되네요. 결국엔 근데 지금 이거보다 중요한 게 차해인 그 캐릭터가 좋은데 그 캐릭터는 아마 마정석이나 다이아를 소모를 좀 해야 돼요. 자, 스킵 스킵. 자, 아직 남았습니다. 가자. 여기서 바로 스킵 해보자. 삑. 어! 떴다! 역시 바로 스킵!
나약한 의지는 방해만 될.
나의 의지는 방해만 될 뿐.
손끝에 집중하세요.
혜인이! 설마 이것도 천장인가요? 혜인이가 나오긴 했는데 설마 천장 차서 준 건가? 이거는 뜬 건가요, 이번에는? 아까 전에는 천장이었는데. <laughs> 자, 차혜인이 무기 에스알 일단 확인. 어? 종인이 나왔다. 종인이 종인이 나왔는데 화면이 고장났다. <laughs> 어, 제 종인이 왔어. 나이스. 또 사대가 이렇게 맞아가나요? 오, 종인이 좋아. 아, 보라에서 바뀐다고? 아, 알겠습니다. 자, 우선 최종인이 획득. 아직 네 번 남았다. 자, 보자. 최종인이. 자, 우선 종인이 뽑았고 이제 차혜인만 뽑으면 이 계정은 축계정입니다. 물론 과금을 조금 하긴 했어요. 패스권 뭐 만 이천 원, 구천구백 원 뭐 이렇게 몇 개 하긴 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 한 번 더. 차. 그렇지! 이번에 뜬 거다, 진짜!
나약한 의지는 방해만 될.
맞지? 이거는 천장 아니지?
손끝에 집중하세요.
차혜인이. 이거는 진짜 뜬 거잖아, 이제. 이 천장 아니죠? 그지? 자연산이지? 오, 혜인이. 확인. 자연산. 이게 왜 점점 줄어드는 것 같지, 기분이? 자, 마지막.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차혜인이도 뽑아야 돼.
자, 요렇게 마지막은 보라색으로 끝나네요. 와, 근데 세 개나 남았네. 자, 요렇게 나왔고요. 자, 여기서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이제 에스에스알 차해인 보시면 속성이랑 아이템도 있죠. 십이 초간 치피증 이 퍼센트, 피해량 증가 스킬, 육중첩. 얘가 이제 빛속성인데 얘를 뽑으려면 모집에 들어가서 어? 내 다이아 있어서 바로 되네. 티켓을 안 바꾸고 다이아가 바로 빠지네요. 마정석 말고. 제발 에러 떠라. 제발 제발. 지금 구천육백 있잖아. 십 회 연속 모집 이걸로 사면 돼. 근데 이게 마정석을 교환해야 되는 건가? 아, 다이아로 되네요. 이거 그냥 max 하겠습니다. max로 마정석으로 바꿔서 갈게요. 제발 이것만 뜨면 된다. 자, 이것만 뜨면 된다. 바로 게임하면 된다. 자, 여기서 한 번만 에러 에러 한 번만 떠줘. 에러 에러 B. 아, 안 떴다 씨. 최종인이 여러분 진짜 좋은 거 맞죠? 놀리는 거 아니지? 아까 최종인 이야기 하더라고. 아이템. 아, 천장부터 찍고 갑시다. 천장부터 찍고 가자. 아, 근데 에러를 한번 보여줄 때가 됐는데. 삐삐. 그 에러 이거거든. 천장이라서 나온 거야. 이해됐나요? 삐삐 요거 있죠? 빨간색. 이거 천장 찍은 거야. 오가 아니야. 천장이야. 오, 여기서 뭐냐? 요도매화! 헐, 이거 제일 좋은 장비인데? 미친. 헐! 돈 벌었다! 대박 사건! 나는 헌터를 가지고 가는 거죠? 과금러들 기준엔. 그쵸? 삐삐 안 하나? 에러. 안 돼? 야, 겁나 재밌어. 이거 스토리 밀고 챕터 밀면 겁나 재밌어. 자, 요렇게 해서 우선 지금 뽑아놓은 거부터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비에 가서 제가 가진 이제 헌터 헌터를 보시면 에스에스알 중에 황동수 일단 두 마리가 나왔어요. 과금은 약 십오만 원 정도 했고요. 최종인은 일단 뽑았습니다. 스킬 일 단이 백이십사 퍼센트, 백사십팔 퍼센트, 백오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아티팩트는 퀘스트를 좀 깨야 되고 스킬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모집은 다 썼고 업적에서 뭘 주는지 봅시다. 수집을 했을 때, 오, 여기서 또 주네요. 여덟 개.
오, 여기서도 또 주고 업적 보상. 이거를 과금 안하고 여러분 스테이지만 밀고 해도 주는 게 많아요. 진짜 막 뭐 뽑다 안 나오면 스트레스 존나 받고 막 천장용사 뭐 가자 가자 마탱이 가는데, 야 형도 맞잖아. 얼굴에 우울함이 없잖아요 지금. 응? 야, 뭐 안, 어! 야! 무기 씨발! 어, 어 미안해요 욕해서. 어, <clears throat> 어 미안해요. <coughs> 야, 어! 어! 어, 나도 모르게 욕 나왔네. 아, 헌터를 들어가야 돼. 헌터 무기. 야! 미쳤다. 형들, 미쳤다. 미친. 혜인이 무기를 이렇게 날로 먹어? 주사위에서? 박수. 야, 주사위를 돌리니까 이런 복이 와버리네 또. 여기서 이제 헌터로 가는 게 아니고 무기로 들어가가지고 이게 이제 성진우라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내가 데리고 있는 헌터들. 여기서 눌러가지고 플러스 눌리면 이거는 레벨업인데 이건 아이템 레벨업이고, 하다 보면 이제 무기 하나 더 필요하겠지. 돌파. 그렇지. 돌파 완료. 방금 이제 하나 더 뽑은 걸로 진화가 됐죠. 그러면 이제 자동 선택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땡기려면 있어야 되는 거죠. 어, 그렇죠. 사십 레벨. 이걸로 이제 진화도 또 따로. 그지? 어. 이거를 레벨 올리는 거야. 진화. 진화를 지금 해도 되잖아요. 맞죠? 이거는 레벨 올리는 거고, 지금 중복으로 뽑은 것은 밑에 거. 진화를 누르면 별이 올라가면서 더 세진다. 그죠? 이렇게 하면 또 올라갑니다. 아니야, 전용들이 따로 있다고. 이 아이만 낄 수 있는 거랑 헌터들마다 무기가 다르다고. 하나야. 이빨 대라. 확 진짜 막 오락할 줄 아나 진짜. 어? 확 진짜 인중 긁어버릴라. 이 무기는 얘만 쓰는 거라고. 뭘 딴 애를 끼워. 낀가 볼라 그냥. 확 진짜 문지방에 낀가 볼라. 스킬 피해 팔 퍼센트, 피해 삼 퍼센트. 겁나 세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모으면 또 할 수 있고. 그렇죠. 나이스해요. 차혜인이 무기 바꾸고 올리자마자 이거 몬스터가 타, 타, <laughs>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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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긴장을 늦춰선 안 돼요.
<laughs> 야, 별 올리고 진화시키고 무기 딱 끼우자마자 에스에스알.
충분히 상대할 수 있어.
일로 와봐라. 어이 와봐라. 일단 니 티 나와서 죽방 한번 때려주고. 어? 닌 아니다. 주먹 끄지라. 자, 삼 번.
제 불꽃이 필요하겠.
니 한 대 때렸지? 이런 데미지다. 얘들은 이런 상태인데 혜인이 나옵니다. 혜인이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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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야, 딜 미쳤다. 아씨.
야, 살벌합니다. 예? 데미지 차이 봤죠? 영웅은 방금 셋 다, 셋 다 헌터들이 에스에스알은 똑같은데 장비와 진화에 따라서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고 치피증이 올라가면서 괴물이 돼버립니다. 그냥 쑥쑥 녹여버려요. 미쳤습니다. 그냥 미쳤어요. 자, 레벨 십일 됐고요. 야, 살벌하네요 이거. 와, 이마이 세버린다고? 이제 또 메인 스토리 또 이제 쭉 밀러가면 되죠. 성진우 레벨업 했으니까. 초반에 이거 스탯은 근력을 찍는 게 좋답니다. 해보신 분들이. 형들 근데 너무 센 거 아니냐? 오, 미쳤는데. 챕터 스토리 십일 렙 찍으면 또 열리잖아 이거가. 갑시다. 지금부터 깨도록 할게요. 아, 근데 가격을 막 그렇게 많이, 많이 하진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많을 수도 있는데 한 삼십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